加油！
리거가 그 완 부조화. 아, 나 AD 是那个 SKT AD SKT 下路吧差不多这吧。 이게 메이수와 베이동해도 따오메이가 아
其实没有刷，
너무 아프다. 포션 바로 빠졌네? 우리 질주가 아래로 가네? 다 넣었다 이러면. 이런 그냥 계속 버틸게요. 내 생각에 요새 유행하는 게 그 순제인 부파 들고 1레벨 2 찍는 게 나쁘지 않거든요?
那就扛一下吧。
버티는 거는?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았을 수도? 따오베이랑? 너무 잘했고 앨리스? 꼬아서 왔네? 다이브를 한 번 더 한다고 이걸?
然后再约一次塔，
안돼 안돼. 이거는 안 되는 거야.
不行不行，
안 되는 거야. 안 되는 거야. 적정을 털어라 그냥. 이거 와준 건 고마운데 안 와도 됐어.
打一下对面的，
시간 남. 그래도 사고는 안 나서 다행이네요.
没有出事故也挺好的。
아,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不能被 打呀，好像也可以啊。
괜찮네. 방템을 사서 겁나 단단하다 내가.
太弱了吧？
잡았다 이러면.
这样是抓了，
잘해야겠다. 이게 나를 파줘가지고. 씨발. 오케이. 어깨가 무거워짐. 너구리 가는 걸 보니까 나르가 이 포포와이저 가면은 이걸 먼저 가는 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 이것도 팁입니다 여러분.
看你有把我玩的，
Nice bottom. 그냥 킬교환이네요. 아, 개봐.
나이스. 그거 올 수 있다고? 오케이. 아, 이런 핑 너무 좋아요, 정글들.
两三有可能过来，这样的 ping 非常好，舒服了。
아, 지랄? 아, 좀 크다, 이거는.
这有点过分啊！
아니, 이거 뭐 어쩌라고.
这该怎么办啊？
집 가서 포화에서 사오겠습니다, 이거. 좀 더 써서. 어차피 알아서 이기는 것 같으니까. 뭐 노공이잖아, 그리고. 뒤졌어, 씨발려나.
要大，
이거 가, 임마. 어디서, 씨발. 어른이, 으이! 열심히 파밍하고 있는데 와서 뚝배기를, 으이? 다이브 한번 할까, 얘들아?
我试一下吗？
Hi?
你哥不得给金狗刷个飞机？ <laughs>
아니, 씨발, 왜 이렇게 세? 이를 피한 줄 알았는데 맞았네? 이가. 노플이야, 노플, 노플.
硬要躲一下，但是为什么打中？没闪没闪没闪，可以抓吗？
잡나? 나이스. 다 잡았다.
那都抓了呀！
도망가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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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躲一 下，躲一下， 躲一下，
나이스. 어? 와, 저걸 터뜨려? 나이스 질주.
这个也可以，非常好。
까비. 이 있냐? 위로.
有E技能吗？往上，
쭉쭉쭉쭉쭉쭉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 TP 없는데, 나?
撤撤撤撤撤撤撤，一直撤撤撤撤撤。我在路上，我在路上，我在路上。
존나 웃기네, 저 김선수. 안 먹고 있네?
来，再拿了吧，没有。
자. 더 하던가, 씨발남들아.
小可爱们，
야, 풀 있는 건 나 생각 못했는데? 까비.
没想到会有闪，可惜 啊，都可以抓。
근데 다 잡긴 했다 이거. 평타 Q 끝. 나이스. 아, 이 판 안 던지면 이깁니다.
这局不送包赢。
적 하는 거 보니까 근데 잘 못하는 애들 같아가지고 조금은 던져도 될 듯?
这边好像 还是不要吧。
라고 하자마자 바로 박아버리네. 씨발놈들 이거 듣고 있었니 얘들아? 그래 던지지 말자. 그래도
<laughs> 在听我说话吗？
앞에 잡을 각 나오나? 나올 것 같은데?
好像可以抓一下呀。
Hi?
对，李哥的塞纳，李哥的塞纳，连续两局碰踩到李哥，
아니 씨발. 잡아줘 오빠. 앙 질주 오빠.
抓一下，
앙 꼬치 앙 이 앙 평 앙 W 앙 기모띠. 자, 그것도 잡아주고. 앙 주주 앙 큐 앙 기모띠 사샤 나이스.
这 也抓一下。
종님은 거의 이지를 대주면 완벽하다. 이제 이지를 또 이렇게 또 대주고. 형돈이와 대준이 형돈이와 자, passive 사줬죠?
EZ 这招感觉又送了一 个
왕챙이 Q nice. 역시 게임 할 줄 아네 역시.
Q 吗？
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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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没有闪，没有 闪，
힐도 없어 힐도 없어 힐도 없어 힐도 썼어. Nice.
也用治疗了，帮你打一下，
도와주러 갈게.
帮你一下。
Hi. 달달합니다. 질 수가 없다 게임. 써니랑 쳐라 얘들아. 빨리 담게하게.
游戏是输不了了，但是快投降吧，有人快点 下一局。
아, 이 말 하자마자 씨발 그냥 다 뒤질라고 그냥 환장했네 갑자기.
刚说一句，
막아줄게. 다음이만 조심하면 되는데 우리는.
小心一下刀面不就可以了。
Nice. 오케이. 아, 또 carry해 버렸구만. 아하.
不小心又 carry 了呀。
아, 또 carry를 잘하긴 했어요. 이지를. 오케이. Nice.
EZ 也是玩的好呀。